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육중완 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양문화회관에서 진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연말 아무쪼록 잘 보내시고요.
네, 맞아요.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예.
맞아요. 예, 연말에 저희 본 거는 그냥 부적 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좋은 기운이 예, 들어올 거라는 그런 믿음을.
맞습니다. 예, 네.
잘생겼어요? 제가 공연을 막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잘생겼다, 멋지다. 그러니까 어디가 제일 잘생겼어요? 하나만 눈, 코, 입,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코수염.
전체적으로 잘생겼죠, 육중완 씨는 뭐.
코수염은 누구나 나는 거 아닌가요? 아, 머리, 머리털. 뭐라고요? 목소리.
맞습니다. 그 육중완 씨가 이제 고막미남이라고, 예, 그죠?
여러분들 뭐 제가 네, 주위에서 혹시 가수 데뷔하려고 준비하는 이제 친구들 있으면 목소리 다 필요 없다고 생각.
고막남친. <laughs> 예, 저희도 뭐 알고 보면 이제 얼굴로 잘 된 케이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얼굴이 다예요. 예, 얼굴이. 네, 맞아요. 예,
뭐 잘났든 못났든 특이하면 장땡이니까요, 여러분.
맞아요. 처음에 나왔을 때 우리나라 사람인지 몰랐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뒤에 연주해주는 멤버들을 저희 얼굴이랑 맞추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예,
이런 친구들 중에서 연주 잘하는 친구 찾기가 힘들었거든요.
맞아요.
예.
여러분들 선글라스 껴서 멋져 보이죠?
지금 예, 저희가 너무 충격받으실까봐 난리가 납니다.
벗기면, 예.
예, 난리가.
아, 벗기면 이 친구한테 집중이 되더라고.
예, 그래서
희한해.
너무 저 친구가 빛이 나는 원석이라서 좀 가려놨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여드려야죠.
눈이 어떻게 생겼게요? 뒷부분에.
예, 뒷부분에. 역시 우리 청양 고추만큼 화끈한 분들이네. 바로 벗으라고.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laughs> 잠시 후에 한번 벗겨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또 이어서 노래 한 곡 전해드릴게요.